때때로 어디론가 훌쩍 떠나고 싶다거나 반복되는 일상에 특별한 변화를 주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면 그것은 아마 당신의 DNA 때문일지도 모릅니다. 수많은 사람들 중 소수만이 보유하고 있는 이 DNA는 DRD4 7R이라고 하며 모험 유전자로도 알려져 있습니다. 이 DNA는 크고 작은 호기심을 불러일으키고 한계에 도전하게 하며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게 합니다. 그리고 이 모든 것은 특별한 동반자와 함께라면 더 즐거워지겠죠.
Discovery Sport. Adventure. It's in our DNA.